고질적 눈질환 치료책 눈충혈, 눈충혈에 좋은 세 번째 방법. 눈이 시퍼렇게 충혈되는데 침은 눈에다 놓는 겁니까? 아닙니다. 눈충혈은 간을, 간과 눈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또 간이 하는 역할이 해독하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간에서 해독 기능이 잘 안되고 간에 열이 있으면 간이 피곤해서 뜨거워지게 되면 해독이 안 된 뜨거운 피가 눈에 가게 되면서 눈이 시뻘개집니다. 그래서 간에 열을 내리는 치료를 하게 되면 많이 좋아집니다. 그것이 눈이 시뻘겋고 충혈되고 아프고 가렵다 그러면 간에 열을 내리고, 눈이 피곤하다, 눈이 항상 피곤하고 침침하다, 열은 없고 시뻘건 것도 심하지 않다, 그런 경우는 간의 기능을 좋게 하는, 간을 기능을 좋게 하는 보호하는 침법을 놓고, 눈이 시뻘겋고 붓고 아프고 쑤신다 그러면 간의 열을 내리는 침법을 놓게 되면 많이 좋아지게 된다. 고질적 눈질환 치료책 눈충혈 참고 삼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